새벽 두 시에 박규리 양 치킨을 왜 먹고 있었습니까?
저는 그 당시에는 말은 못하고 저는
예, 예. 아니, 모르는 입장에서는 그 카라에 뭐 팀 멤버 다 같이 이렇게 술자리 있는 것도 아니고 혼자서.
예,
그렇죠. 여자 혼자
<laughs> 예.
예, 그렇죠.
보니까.
술을 드시고 있으면 굉장히 놀랍죠. 놀랍죠. 할머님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다 전달하세요.
어, 할머니 항상 할머니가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 정말 어디에서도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. 어, 편하게 편하게 가셔도 될 것 같아요, 할머니. 아이, 사랑해요.
영철 씨가 그러면 우리 규리 씨의 흑기사를 좀 해주시겠습니까?
네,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우, 우시는 거예요?
<laughs> 네, 지금.
아, 눈물 나서 그러니까 옆에서 봐도 진짜 눈물 나요, 진짜.
아유, 저 진짜 우는 줄 모르고 물어봐서.
음.
자, 대한민국 강심장은 누굽니까?
누굽니까?
정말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아, 진짜 웃으면 안 되는데요. 아, 진짜. 아, 아, 진짜 웃으면 안 되는데. 아, 진짜로. 여기서 보면 김영철 선배님 눈물이 안 보여요.
정말 죄송합니다.
아.
웃었다.
미인은 우는 것도 이쁘다 그러던데 강호동 씨나 김영철 씨 우는 거 우는 것도 이렇게 웃겨?
예, 우리 규리 양이 예, 정말 예, 씩씩하게 앞으로 더 활동할 수 있도록 예, 규리 양 화이팅입니다.
규리야 힘내. 청소 특기.